일 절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이 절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본문의 말씀을 어, 이렇게 살펴보면 또 묵상하다 보면 딱 한마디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이 주신다. 예, 그렇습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의 이 말씀을 읽고 또 한번 읽고 또 한번 읽으면서 묵상하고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집을 세워 주신다. 하나님께서 집을 세워 주셔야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지 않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성을 지켜주신다. 하나님이 성을 지켜주셔야 지키는 자의 깨어있음이 헛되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일찍 일어나는 것도 늦게 잠자리에 드는 것도 먹으려고 애를 쓰는 것도 하나님이 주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식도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고 상급임을 오늘 본문을 언급하면서 하나님이 자식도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자식을 주셔야만 수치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다 하는 말로 시편 백이십칠 편은 마무리를 짓고 있습니다. 그렇게 시편 백이십칠 편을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을 살펴보면 딱 한마디로 표현할 수 있는 것이 앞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이 주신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주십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딱 두 가지만 살펴볼 수 있는데요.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모든 것이 헛되다는 것입니다. 이걸 역으로 말하면 하나님이 주시면 헛되지 않다는 것입니다. 마치 공든탑이 무너지는 것과 같습니다. 아무리 쌓아 올려도 내가 열심히 수고하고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많이 쌓아 올려도 하나님이 허락해 주시지 않으면 무너지는 것입니다. 바벨탑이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니까 결국 어떻게 됩니까? 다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허락해 주시면 모든 것이 다 됩니다. 여호수아가 태양을 멈추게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허락해 주시니까 태양이 멈추었던 것입니다. 히스기야의 생명이 약 처방을 잘 받아서 연장이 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허락해 주시니까, 하나님이 그 생명을 좀 더 연장해 주시니까 연장되어진 것이죠. 다니엘이 사자굴에서 사자밥이 되지 않은 것은 다니엘의 기세에 사자가 눌려진 것이 아니라 다니엘이 사자를 잘 다루어서 조련사처럼 잘 다루어서 그런 것도 아니고, 사자가 배가 불러서 다니엘을 묵고 싶은 마음이 안 생겨서 그런 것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이 사자의 입을 봉해 주셨기 때문에 먹지를 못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되는 것도 안 됩니다. 반대로 하나님이 주시면 안 되는 것도 되는 것입니다. 홍해바다가 그랬습니다. 홍해바다에 길을 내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할 수가 없는 일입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동안 이집트 애굽 땅에서 얼마나 노동에 대해서 많은 착취를 받았습니까? 노동에 대해서 많은 착취를 받았기 때문에 일하는 데 있어서는 일가견이 있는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이거 한번 일해보세요 이러면 어우, 두렵지 않고 그냥 척척 잘해낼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성을 짓는 일에 그 노동력이 엄청나게 예, 소모되었던 사람들이고 그 노동하는 일에 많이 뛰었기 때문에 일하는 데는 겁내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도 할 수 없는 일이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냐? 홍해 바다에 길을 내는 것은 엄두도 못 내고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동풍으로 바닷물을 양벽으로 세우고 길을 내어주시니까 이스라엘이 마른 땅을 걷고 양벽에 세워진 그 바다를 보면서 길을 걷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면 홍해 바다에서도 길을 열고 걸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면 모든 것이 되는 것입니다. 헛되지 않게 되는 거예요. 또 하나님이 주시면 부끄러움이나 수치를 당하지 않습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가나안 혼인잔치가 관한 말씀이 나옵니다. 가나안, 가나, 가나안 혼치잔치에, 가나안이 아니라 가나 혼인잔치에 관한 말씀이 나옵니다. 이 잔치에 예수님은 초대되었죠. 혼인잔치에 사람들이 많이 왔는지 혹은 사람들이 많이 마셨는지는 모르겠는데 포도주가 동이 나는 그런 상황이, 그런 사태가 벌어집니다. 포도주가 없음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할 그 잔치집이 흥이 깨어지고 분위기가 깨어질 상황이었습니다. 이때 예수님이 허드렛용으로 사용하는 물, 손님 맞이용 발 씻는 물, 마실 수 없는 그 물을 우리 주님께서 내어주시게 됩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마실 수 없는 물을 내어주심으로, 허드렛용 물을 내어주심으로 수치와 부끄러움이 되었습니까? 어떻게 이런 물을 내어놓았느냐? 이걸 마시라고 내어놓았냐? 이거, 이것이 포도주라고 이러면서 수치와 부끄러움을 당했어요? 아닙니다. 여러분, 그 가나 혼인잔치에 관한 말씀은 숱하게 들었을 거예요. 오히려 기쁨이 되고 칭찬이 되고 즐거움이 되었습니다. 연회장이 이렇게 말하죠. 보통의 경우에는 처음에 좋은 포도주를 내어놓고 취한 후에는 덜 좋은 포도주를 내어놓는데 이 집은 앞에 내어놓은 포도주보다 더 좋은 포도주를 내어놓았다 하면서 잔치집 주인에 대한 그 인심과 손님 대접에 대한 칭찬을 연회장이 그렇게 하죠. 이로 인해서 잔치에 참여한 모든 사람들이 기뻐하고 자신들을 극대접한 것에 감사하면서 잔치집 분위기는 이전보다 더 즐거워지고 흥이 올라가고 기뻐하는 상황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주신 것으로 인해 수치와 부끄러움이 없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주시면 수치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시편 백이십칠 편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건대 하나님이 주시면 수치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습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이 주시면 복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면 헛되지도 않고요, 하나님이 주시면 수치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다. 오늘 시편 백이십칠 편의 이 말씀의 부제를 보면 솔로몬의 시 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여러분, 성전에 올라간다는 말은 예배의 자리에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예배의 자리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을 만날 것을 기대하며 올라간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시편 백이십칠 편을 생각하면서 예배의 자리에 하나님을 만나러 올라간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아, 오늘 내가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데, 하나님을 배우러 가는데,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러 가는데, 내가 믿고 있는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시다. 그 하나님이 주심으로 인해서 내 인생은 헛되이 되지 않는다. 내 인생은 수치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 그런 인생이 된다 하는 그 믿음을 안고 노래하면서 하나님을 배웠고 하나님을 만나러 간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주어진 이 하루의 삶을 살아갈 때에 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헛되지 아니하고 또 수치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이 주신다는 그 믿음 속에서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는 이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이제 오늘 받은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시기에 모든 좋은 것을 주시되 헛되지 않는 것을 주시는 분이심을 신뢰하며 나아가게 하소서. 둘째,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은 우리를 부끄럽게 하거나 수치스럽게 만드는 것이 아님을 알고 감사함으로 받아 누리게 하소서.
이제 오늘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 하나님의 지키심과 보호하심이 없으면 우리는 두려움과 불안과 염려 속에 살아가게 됩니다. 주께서 우리의 피난처 되심에 의심하지 않게 하소서. 두 번째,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에게 상 주시는 분이심을 기억하게 하시고 언제나 어느 때나 하나님의 상급을 바라보며 행동하며 살게 하소서.
세 번째, 하나님, 다른 이들과 부딪히는 일이 발생했을 때 먼저 손을 내밀고 화해함으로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삶이 되게 하소서.
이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